안녕하세요. 학습지 49페이지 단원마무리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번부터 볼게요. 자, 3차 함수 fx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먼저 자, 함수 fx의 도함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함수 자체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가 되게 하려면요, 도함수의 모든 함수값이 0 이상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도함수 자체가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자, 함수값이 0 이상이 되려면 이 도함수 개형이 자, x축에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되거나 또는 자, x축 위로 이렇게 x축과 만나지 않는 형태가 돼야 자, 도함수의 함수값 전체가 예, 이렇게 0 또는 양수가 돼서 예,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도함수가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띠려면 자, f'x를 0으로 뒀을 때 자, x축과 접할 때는 근을 중근 하나를 갖는 거고요. 자, x축과 만나지 않을 때는 허근을 갖는 형태이기 때문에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판별식이 이렇게 되면요. 자, 접할 때는 중근, 그죠? 그 다음에 x축과 만나지 않을 때는 허근. 자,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4개라고 표시를 하면 되겠다. 자, 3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도록 하기 때문에 도함수의 개형을 이용을 해서 도함수의 함수값이 0 이상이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판별식을 사용해서 도함수의 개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갈게요. 자, 닫힌 구간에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large m, small m이라고 할 때, 자, large m 플러스 small m이 16이다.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자, 먼저 도함수부터 f'(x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함수 자체가 자, 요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0보다 작을 땐 플러스, 0과 2 사이 마이너스, 2보다 클 땐 플러스. 자, 그러면 이 도함수 개형을 이용을 해서 자, 함수 fx는 자, 증가, 감소, 증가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닫힌 구간 1부터 4까지에서만 생각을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함수 그래프에서 자, 지금 x가 1이 되는 지점이 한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x가 4가 되는 지점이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녹색 부분만, 녹색 부분 범위 안에서만 예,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는 말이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 x가 1일 때, 그 다음에 극소값을 가지는 x가 2일 때, 그 다음에 경계값 x가 4일 때, 이 세 점에서의 함수값을 비교를 해봐야 아, 여기에서 최대, 최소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함수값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f1 원래 함수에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 이렇게 나오고요. 자, x에다가 2일 때 함수값은 자, 마이너스 4 플러스 a, 그 다음에 경계가 되는 x는 4일 때 함수값은 자, 16 플러스 a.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비교를 해보면요. 예, 여기에서 최소값 m을 갖게 되고요. 그죠? 자, 아이고, 선생님이 미안해요. 여기에서 최소값 m을 갖게 되고요. 여기에서 최대값 large m을 갖게 되겠죠. 자, 그래서 large m 플러스 small m 더하라 했으니까 16 플러스 a 마이너스 4 플러스 a 얘 더한 값이 얼마? 16. 자, 그러면 2a는 4가 되니까 a는 얼마? 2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2다. 자, 그 다음에 11번. 자, 방정식이 음의 실근 한 개와 서로 다른 양의 실근 두 개를 가지도록 실수 a 값의 범위를 정하시오. 자, 지금 주어진 방정식 보이시죠? 얘를 선생님이 잠깐 좀 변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식의 좌변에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만 놓고요. 우변에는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a를 놓은 다음에 자, 선생님은 얘를 그릴 거고요.
자, 또 우변에 있는 함수는 뭐 gx라고 놓으셔도 되고 y라고 놓으신다면 fx라는 함수와 y는 마이너스 a가 만나는 점에서 바로 근이 생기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fx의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기 위해서 도함수를 구해보면요. 자, 이렇게 돼서요. 네. 자, 도함수 자체가 0보다 작을 땐 플러스, 0과 2 사이 마이너스, 2보다 클 땐 플러스 값을 갖게 되네요. 자, 그래서 fx 그래프 개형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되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극대값, 극소값 좀 구해보겠습니다. 자, 극대는 x가 0일 때 생기네요. 그러면 함수 fx에 x에다 0을 대입하면 극대값 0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은 x가 2일 때 생기죠. 자, 그래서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함수 fx 개형을 그려봤는데 여러분 극대값에서 보시면 x는 0에서 극대 0을 지난다. 즉 0,0을 지난다 라는 사실 자체가 얘가 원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y는 마이너스 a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음의 실근 한 개와 서로 다른 양의 실근 두 개를 갖는다라고 했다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y는 마이너스 a를 그려볼까요? 그러면 자, y축 기준으로 왼쪽에 근 하나 생기죠. 음의 실근 하나랑 자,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양의 실근 두 개 이렇게 생기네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그어도 여기서도 생기고요. 마찬가지 그어도 음의 실근 한 개, 양의 실근 두 개 이렇게 생기네요. 아, y는 마이너스 a라는 요 직선은 자, 어디와 어디 사이, 자, y값이 마이너스 4와 0 사이에만 있으면 음의 실근 한 개와 양의 실근 두 개를 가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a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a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12번 가겠습니다. 자, 함수 fx, gx가 자, 다음과 같을 때 y는 fx의 그래프가 자, 함수 gx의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있도록. 자, 이 말은 뭐냐면 y는 fx의 함수값이 자, gx의 함수값보다 항상 크다라는 말이에요. 그죠? 그래, 위쪽에 있다라는 말 자체가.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 부등식으로 표현을 하면요. 자, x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1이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보다 항상 실수 전체에서 이 식을 만족시키도록 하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식을 약간 좀 정리를 해서요. 자, 우변에 a만 남겨놓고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 자, 요 함수를 gx라고 하고요. 자, 요 함수를 y는 a라고 해서요. Gx 함수를 그린 다음에 자, x축에 평행하는 y는 a라는 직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gx라는 그래프 자체가 항상 y는 a 위에 있도록 a의 범위를 설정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gx, 자, 도함수 먼저 구해 볼게요. g'(x는 자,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10x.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최대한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6x 플러스, 여기가 계산이 좀 잘못됐죠? 자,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 이렇게 되네요. 그럼 여기서 더 이상 인수분해는 되지 않는데요. 여러분, 어후, 너무 굵게 나오네요. 예. 여러분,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라는 값 자체가요. 자, 얘를 함수로 놓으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인데요. 얘를 이퀄 0으로 보고 여러분 판별식을 구해보시면 판별식이 0보다 작게 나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라는 함수가 항상 판별식이 0보다 작으니까 x축 위에 위치하는 이런 형태란 얘기죠. 그러면 다른 말로 바꾸면 자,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라는 요 함수는 항상 0보다 크다라는 얘기예요. 항상 0보다 크다. 자, 그러면 g'(x 그래프를 선생님이 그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도함수를 0으로 만드는 점은 x가 0일 때밖에 없어요. 그럼 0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 함수값 전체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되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큰 값 집어넣으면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는 항상 0보다 크니까 x에다 플러스 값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아, 그래서 g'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갖고 0보다 클 때는 플러스를 갖는 형태가 되는구나. 얘가 지금 y는 g'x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원래 함수 그려볼까요? 도함수가 마이너스 가질 때는 가함수 함수가 됐다가, 자, 도함수가 플러스일 때는 증가가 되는 형태니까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y는 gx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 x는 0에서 극소이다 최소값을 갖는구나. 그래서 x가 0일 때 대입하면 아, 극소값 2를 갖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함수가 gx라는 함수 자체가 실수 전체에서 가장 작은 함수값이 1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gx라는 함수가 y는 a 항상 위에 있으려면 y는 a는 어디 있어야 된다? 여기 있어야겠네요. 즉 a가 뭐보다 작아야 된다? 1보다 작아야지. 그죠? 1보다 작아야지 항상 y는 gx라는 함수가 y는 a 위에 있는, 즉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 꼴이 되겠죠. 자, 그래서 실수 a의 값은 a는 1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갈게요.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원점을 출발한 지 t초 후의 위치가 다음과 같을 때, 즉 위치 함수를 줬네요. 자, 문제 갑니다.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꾼다 라고 나왔네요. 자, 속도가 0이 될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자, 정지 상태거나 아니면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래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는 얘기는 속도가 0일 땐 몇 초 후인가 라고 묻는 거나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위치 함수가 3t제곱 마이너스 12t죠. 그러면 여러분 속도 함수 구하려면 자, 위치 함수를 미분하시면 돼요. 자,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꿔. 그러면 속도가 0이란 얘기니까 아, t는 2초 후에 속도가 0, 즉 운동 방향을 바꾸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답은 t는 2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2초 후이다. 자, 15번 갑니다. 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시오. 먼저 도함수부터 구해볼게요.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도함수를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2일 때에서 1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2와 1 사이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플러스, 도함수 값이 이렇게 값을 갖는 거고요. 자, 그러면 원래 함수 fx는 증가됐다가 감소됐다가 증가되는 형태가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일 때가 바로 극대가 되는 때죠. 그죠? 자, 그래서 극대값 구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시면요. 네, 24. 자, 그래서 요점의 좌표 마이너스 2, 24, 즉 극대가 될 때는 x는 마이너스 2일 때이며 극대값은 24가 될 거고요. 자, 극소값은 자, 여기에서 생기죠. 그죠? X는 1일 때 생기네요. 그러면 요점의 좌표 구해볼까요? 그럼 x가 1일 때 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서요. 자, x가 1일 때 극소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그래서 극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극대값은 24, 극소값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하실 수가 있겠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15번 갑니다. 15번. 아이고, 선생님이 연습화면에 썼던 자국이 남아있네요. 자, 곡선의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러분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이다. 자, 여러분 그 곡선에서요. 예, 접선에서 기울기는 뭐가 되나요? 예. 접점에서 기울기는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았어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곡선에서 도함수를 구한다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 도함수는 뭐냐? 예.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그 점마다의 접선의 기울기 값을 나타낸 함수가 바로 이 도함수가 되는 거죠. 의미 자체가. 그러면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가 된다라는 얘기는 이 도함수 값이 최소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도함수 자체가 지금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형태잖아요. 자, 그래서 얘를 자, 형태 개형을 좀 볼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11 이렇게 돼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리자면 얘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y prime이라는 함수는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2를 갖습니다. 이거를 다르게 해석을 하면 뭐냐? 예, x는 마이너스 1일 때 y prime의 최소값은 뭐죠? 기울기의 최소값 마이너스 11을 갖는다라는 얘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라는 얘기는 자, 기울기가 최소값인 마이너스 11이 되는 거고요. 어느 점에서라 그랬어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점이잖아요. 그러면 원래 y 그 저 위에 있는 함수에다가 x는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보면 자, 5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11이고 점 마이너스 1,5를 지나는 예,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y는 이렇게 돼서요. 예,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11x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 갈게요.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의 위치 함수가 각각 주어져 있고요. 자, 두 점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두 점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네요. 자, 1번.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일 이게 중요하죠. 구하려고 하는 건요. 두 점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 두 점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고 합니다. 이거 그냥 밑줄 친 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자, 두 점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어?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 그죠? 왜냐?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예요? 속도가 같아지는 시간, 순간에 두 점 PQ 사이의 거리니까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을 구해야 그 시각에 따른 위치를 구해서 거리를 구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각각의 속도 함수를 구해야겠죠. 그죠? 자, 점 P의 속도 함수를 구하려면, 자, 점 P의 속도 함수를 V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러면 얘는 P prime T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래서 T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될 거고. 자, 점 Q의 속도 함수를 구하려고 한다면 선생님이 VQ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얘는 Q prime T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래서 6t가 됩니다. 자, 속도가 같아져요? 그러면 자, 얘 이퀄 얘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t제곱 플러스 9는 6t. 자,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9. 아, t는 몇 초일 때? 3초일 때 속도가 같아지는구나. 자, 그러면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 두 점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거리를 구하려면 위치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같아지는 순간이 3초기 때문에 자, P에 관해서 3초일 때 위치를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위의 함수에 3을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 33 나오나요? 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렇게 Q에서도 위치함수에 3초를 대입하면 17이 나옵니다. 그러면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거리. 그러면 33 마이너스 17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아, 두 점 사이의 거리는 16이구나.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